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즈박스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규 상품 사라진 자음을 찾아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라진 자음을 찾아라는 자음 자석과 카드를 통해 자음의 활자와 말소리 음소를 인식하고 쉽고 자연스러운 음소학습의 시작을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구성품 소개입니다. 먼저 그림카드입니다. 그림카드는 각 자음별로 네 개씩 그림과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단어에는 목표로 하는 자음이 빠져있고 그 빠진 자음을 찾아보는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음가카드입니다. 음가카드에는 자음이 적혀있어 해당 자음을 익히고 음가를 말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음가란 가장 작은 단위의 성음 현상을 말합니다. 단어판입니다. 단어판은 화이트보드나 냉장고에 동봉된 자석 홀더로 붙이고 자음 자석을 알맞은 위치에 붙여가며 낱말을 익힐 수 있습니다. 자음 자석입니다. 자음 자석은 말랑말랑한 이브이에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 자음이 어떻게 생겼는지 촉감을 통해 익힐 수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벨벳 주머니에 담아 활동을 진행해보세요. 단어판에 자음 자석을 붙여보며 활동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워크북입니다. 워크북을 통해 낱말, 단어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입니다. 다양한 기본 활동, 추가 활동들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사라진 자음을 찾아라 메인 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음 자석을 떼어낸 후 주머니 안에 모두 넣어둡니다. 그림카드는 골고루 섞은 후 뒤집어서 더미를 만들어 둡니다. 가위바위보를 하여 순서를 정한 후 이긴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플레이어는 그림카드 더미 맨 위에 카드를 한 장 열어 큰 소리로 읽습니다. 사라진 자음과 음가가 무엇인지 이야기합니다. 주머니 안에 손을 넣어 사라진 자음을 찾습니다. 만약 사라진 자음을 찾았다면 해당 그림카드를 가져갑니다. 사용한 자음 자석은 다시 주머니에 넣습니다. 만약 사라진 자음을 찾지 못하였다면 그림카드는 더미 아래에 두고 자음 자석은 다시 주머니 안에 넣습니다. 스톱워치를 사용해서 시간 제한을 두는 등 난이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림카드 더미의 그림카드를 모두 사용할 때까지 진행하며 그림카드를 가장 많이 가져간 플레이어가 이깁니다. 사라진 자음을 찾아라를 통해 자음과 음가를 익혀보세요. 지금까지 사라진 자음을 찾아라 상품 및 활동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